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 알게 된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아이콘 더 모먼트, 이제 호나우두가 이제 예전에 아이콘 더 모먼트가 나오기 전에는 아이콘 호나우두 7카까지도 있었죠. 그런데 만약에 아이콘 더 모먼트가 7카까지 언젠가 나오지 않을까요? 섭종하기 전에는? 호나우두, 굴리트 이런 친구들이 나중에 예를 들어서 7카 막 이렇게 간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. 진짜 섭종전에 한 번쯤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그렇게 되면 속가가 150, 150, 골결 150, 진짜 미쳤습니다. 드리블 150, 민첩성 150, 밸런스 152, 와, 침착성 152, 진짜. 근데 이런 선수들도 결국은 속력 막 100다리 선수한테 속도가 밀리는 게 피파입니다. 그래가지고 진짜 나오면 말도 안 되는 선수긴 하겠지만, 와, 진짜 너무 색깔 너무 이쁘네요. 이 겨자 색보다 조금 더 진한 노란색인데 진짜 이런 카드가 언젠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면서 한번 오늘 영상 찍어보았습니다. 자, 150 능력치가 나오는 선수 언젠가 한번 봤으면 좋겠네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